안녕하세요. 찐맘 소소한행복다육 찐맘입니다. 어, 지난번에 어, 진열장 큰 콘솔 들어온 거 하고 또 다육이 새로 들어가지고 어, 제가 어, 심어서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오늘에서 제가 올려드립니다. 또 화분도 새 구입했잖아요. 화분, 그 화분에다 제가 어, 심어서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이거는 애연금입니다. 애연금, 음, 애연금. 그리고 이건 흑사, 흑사 이렇게 한번 보셔요. 흑사 이렇게, 어, 이렇게 집에다가, 어, 이렇게 꽃 화분에다 심어줬고요. 여기는 핑크루비. 어, 자, 핑크루비 한번 보셔요. 핑크루비가 이게 지금 두 포트죠. 음, 제가 너무 이뻐가지고 두 포트로 사왔는데, 어, 어, 제가 심어주고, 어, 안에다가 요양이라고 뒀더니 물 주고 그랬더니 이렇게 물이 빠졌답니다. 이렇게 핑크루비 두 포트였습니다. 이렇게 핑크루비 두 포트도 이쁘나요? 예, 그리고, 어, 펜댄스. 자, 펜댄스도 제가 지난번에 가지고 왔는데 펜댄스 이렇게, 음, 심어줘서 이렇게 꽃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 이렇게 예쁜가요? <laughs> 자, 이거는 프리티, 프리티, 예, 프리티도, 음, 심어줬어요. 이거는 자, 흑토인데, 어, 흑토이, 어, 흑토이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지금 무단이에요. 어, 어, 이거는, 어, 오배사. 자, 오배사, 오배사였고요. 이거는 닐리시나, 환엽 닐리시나라고 하네요. 닐리시나가 이렇게 조금, 음, 잎사귀가 커서 저는 또 마디바처럼 또 다른 종인 줄 알고 갖고 왔더니, 음, 환엽 닐리시나라고 하네요. 저희 집에 닐리시나가, 음, 몇 개 있어요. 근데 이게 환엽 닐리시나 이렇게 세 포트 갖다가 합식해서 심어줬답니다. 이거는 노즈킨. 아, 노즈킨이 해바라기 화분에도 이렇게 심어줬는데 올린가요? 음, 노즈킨. 어, 노즈킨은 참 예쁜 것 같아요. 어, 저 얼마나 예쁘면 노즈킨이라고 했겠어요? 노즈킨이랍니다. 여기는, 음, 특엽옥적금. 특엽옥적금도 이렇게 제가 장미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이게 특엽옥적금이에요. 어, 특엽옥적금하고 여기 아이스민트하고 조금 비슷하죠. 저는 얘가, 어, 특엽옥적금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거는 약간 청, 저기 옥색이 나고 특엽옥적은 분이, 어, 자, 분이 좀 많이 나죠. 이게 특엽옥적금. 이거는 아이시민트. 아이시민트는 이거는 세 포트 갖다가 합식한 거랍니다. 이거는 선세이션 금. 이번에 제가 득템했다는 거. 선세이션 금 예쁜가요?
예쁜 화분에다 심는 게 더 예쁘죠. 선세이션 금. 이거는 패러독스. 자, 이게 패러독스인데요. 음, 패러독스가, 어, 저는 이거 지금, 음, 적심해서 심어놓은 거 그건데, 음, 저기 천원짜리 방에, 어, 묵둥이도 있더라고요. 이거 패러독스 세 포트 갖다 심었습니다. 이거는 헤르메스입니다. 헤르메스. 자, 헤르메스는 이거는 천원짜리 한 포트예요. 이게 한 포트인데 이렇게 양이 많답니다. 헤르메스였습니다. 이렇게 화분 예쁘죠? 헤르메스였고요. 얘는 실버스타 금, 음, 실버스타 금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실버스타 금 이렇게 갖다 심어줬네요. 얘는 그린이, 그린이 갖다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얘는 천원짜리 창, 음, 천원짜리 창 어때요? 예쁜가요? 한번 보셔요. 천원짜리 창. 이거는 아미산, 아미산이랍니다. 아미산 이렇게 심어줬네요. 아미산은 베란다에서도 키우기 참 좋은 다육이라고 합니다. 아미산이었고요. 이 라일락, 이거는 라일락은 제가 작년에 갖다 심었는데, 음, 이렇게 조그만해요. 이렇게 제가 못 키웠어요. <laughs> 음, 이게는, 어, 새로 들어온, 음, 뉴에네 진주. 음, 뉴에네 진주 이렇게 세 포트 합식해서 심어줬답니다. 뉴에네 진주하고요. 이거는 소인제금 기존에 있던 거, 이거는 개마오, 음, 기존에 있던 거죠. 자, 밑에 칸으로 한번 가서 보여드릴게요. 밑에 칸입니다. 자, 이게 밑에 칸은 제가 이렇게 엘이디 음, 등을 쏘고 있어요. 저희 집에 햇빛이 많이 안 들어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엘이디 등을 제가 이렇게 식물 생장 등을 이렇게 써서 키우고 있답니다. 이거는 월토이, 기천, 어, 아보카도 크림, 이거는 명경, 이거는 황홀한 연꽃. 자, 이렇게 한번 살짝 살짝 백단향, 음, 가보고 할게요. 백단향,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네, 이렇게 여기 산타로이스도 있고, 음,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이거는 아이스그린, 아이스그린도 있고, 이거는 피치그린인데, 어, 정말 다육이는 어디다 심어주냐에 따라서 이렇게 크기가 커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큰 데다가 화분이 없어 가지고 토분이 그 전에 썼던 것이 있어서 토분에다 키워줬더니 피치글이 이렇게 커져 버렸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백모단, 백모단, 네. 이거는 환엽노망, 환엽노망. 여기는 자, 왼쪽은 라일락, 라일락하고 루에네 진주하고 조금 차이죠. 어, 오른쪽은 루에네 진주 이렇게 합식해서 제가 심어줘 봤네요. 이거는 연봉금, 연봉금 이렇게 심어줘 봤고요. 이거는 어, 뭐냐면은 여기가 백금사왕, 백금사왕이 이렇게 꽃이 예쁘다고 하더만 백금사왕 옆에 오른쪽에 꽃대 하나 물은 거 보이나요? 이게 백금사왕입니다. 여기는 정야, 이렇게 또 이렇게 정난, 정난도 이렇게 있고, 이거는 홍대화금 이렇게 어, 밑에 칸에서 이렇게 두 번째 칸에서 이렇게 어, 키우고 있습니다. 옆에 칸에 어, 센서를 하나 제가 샀어요. 홈앤쇼핑에서. 그건 삼 단짜리인데 어, 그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자, 이게가 지금 홈앤쇼핑에서 산 삼 단짜리 센서. 어, 이게 굉장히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 이거는 저기 봉주라스에 사는 장식장은 녹은 안 쓰는데 얘는 녹 쓰는 거는 좀 쓰긴 하나 봐요. 근데 참 얘도 강하네요. 여기는 당인, 당인인데요. 제가 엘이디 등을 쐈었어요. 겨울에. 그랬더니 얘가 타가지고 지금 당인이 이렇게 생겼답니다. 근데 여기 속입장 보니까요, 어, 잘 자구랑 잘 나오고 있어요. 당인이었고요. 요 위로 보면은, 어, 베이비 핑거 단지, 어, 베이비 핑거 이게가 양념단지 물구멍 없어요. 지금 제가 조절해 가면서 키우고 있답니다. 연봉, 여기 연봉인데요. 이거는 지인이 줬던 연봉이 이렇게, 음, 자라고 있답니다. 이거는 아메치스인데, 아메치스가 저렇게 지금 작년에 드렸던 건데, 어, 잘 못 컸어요. 근데 지금 위에 보면은 따글따글하게 이렇게 크고 있죠. 예, 아메치스였고요. 이게 오로라입니다. 이게 오로라도 음, 지금 위에서 엘이디 등을 쏘고 있긴 했는데, 엘이디 등 한번 보일까요? 이렇게 엘이디 등을 제가 쏘고 있어요. 근데 약간 물듬이 있긴 있는데 지금 물구멍이 없는 단지에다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예, 물구멍이 없는 단지가 몇 개 있어요. 얘는 법사 종류 제가 이렇게 꼬집기 했어요. 자, 꼬집기 했는데 이게, 어, 꼬집기 했는데 이거 나온 거 한번 보셔요. 자구 많이 나왔죠. 예, 크라시안 얘도 법사 종류 이렇게, 어, 음, 꼬집기 한 거. 얘는 입전인데, 입전이 작년에 선들이 막 좀 있어요. 어, 조금 상태가 안 좋았는데 이렇게 잘 자구도 잘 내주고 잘 회복하고 있답니다. 입전. 어, 여기는 또 여기는 모노케라티스금, 여기 옆에가 모노케라티스금이고 정야가 또 하나가 있네. 이거는 운, 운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볼게요. 선들이 지금, 음, 엘이디 등 선들이에요. 여기는 일월금하고 까라솔. 정말 이거는 까라솔이에요. 이건 까라솔. 얘는 일월금. 까라솔하고 일월금을 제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해놨답니다. 이렇게 까라솔, 일월금. 음. 그리고 이거 치솔송. 이거 치솔송 이 한 포트에서 이렇게 지금 작년에 옷자락 그래, 어, 이렇게 해놨더니 이렇게 두 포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치솔송은 강한 햇빛보다는 어, 베란다 안에서 이렇게 키우니까 또, 또 더 좋은 것 같아요. 강한 햇빛을 보면 더 쪼글쪼글하더라고요. 네, 베란다 안에서도 이렇게 치솔송은 예쁘게 잘 큰답니다. 밑에 한번 가서 보여드릴게요. 밑에 칸 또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 밑에 칸인데요. 어, 밑에 칸은 여기 스타버스트 이렇게 있고, 어, 이거는 송로기가 있고, 이거는 염자, 염자가, 어, 제가, 어, 하나는 지인이 준 거 심어놓고 두 개를 이렇게 합쳐놨다고 그랬죠. 염자. 이거는 일월금, 일월금입니다. 이거는 꽃염자금, 이렇게 꽃염자금 이렇게 해놓고요. 또 이렇게 봐. 아보카도 크림, 릴리시나, 어, 이게 비안트? 아니, 아니, 이게 비안트나? 이게, 어디 보자. 비안트인가? 예, 예. 음, 맞네요. 비안트. 얘가 비안트. 얘가 비안트. 흑토이. 어, 이건 집시금 같은데? 집시금도 이렇게 안에 얘가 있으니까 웃자라네요. 이거는 지금 엘이디 등이 지금 없어가지고 못 쐬주고 있어요. 저 우칸은 엘이디 등이 있어서 쐬주고 있고요. 우주목, 여기는 블루빈스, 블루빈스도 지금 밑에가 있으니까 웃자라고 있네요. 이건 또, 어, 오로라가 이거 하나 있고요. 그 밑에 칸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제일 밑에 칸은 이게 젤로 밑에 칸인데요. 자, 젤로 밑에 칸은, 자, 아이고, 저 유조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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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겠다. 네, 보이나요? 아, 이렇게 보이는 게 보이네. 자, 유조꽃, 어, 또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어, 핑클루비, 사마로, 또 이렇게 레드베리, 레드베리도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백봉, 해리와슨, 그리고 이게, 어, 쪼꼬미들 지금 제가 밑에다가, 어, 재활용 흙 놓고 거기에다가, 음, 물을 좀 부어 놓고 여기서, 예, 얘네들한테 물을 주는 게 아니라 그 흙에다 물 줘갖고 키우고 있답니다. 그 다음 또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는 원형 테이블, 원형 테이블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호비땅인, 호비땅인 이렇게 있고, 이거는 어, 오렌지 몰로, 오렌지 몰로. 이거는 자, 제가 우리 구독자인 지인이 준, 어, 레드, 아니 뭐나 블랙 와인이래. 블랙 와인 본인 집에서 키운 거라고 줬어요. 블랙 와인이고, 이거는 키스 아니 아니야 음, 젤리 카시오피아, 예, 젤리 카시오피아라고, 어, 이것도 그분이 줬어요. 지금 한 분이 이거 준 건데, 예, 이거 젤리 카시오피아. 이거는 레드와인이랍니다. 레드와인. 이렇게 세, 세, 세 개를 창을 줬네요. 어, 제가 창을, 어, 비싼 창은 별로 안 사요. 근데 이게 지금 우리, 어, 제 아는 분이자 구독자인 분이, 어, 이렇게 창을 줘가지고 저도 창에다 좀 관심을 가져야 되려는가 봐요. 창은, 어, 창틀에다가 페트병에다 걸어서, 어, 키운 거 있거든요. 그거 나중에 딴 보여드리려고. 이건 창빼페. 음, 이거 지금, 어, 부용, 부용 제가 물 줘가지고 얘네들이 지금 물이 많이 빠졌어요. 베란다 아니어도 물이 참 잘 들더라고요. 이거는 천대전송, 이거는 메비나금. 자, 메비나금도 이렇게 자구를 잘 내주고 착한 다육이랍니다. 이거는 이렇게 이것도, 어, 아는 분이 준 창인데 이름을 잊어버렸답니다. 제가 이거는 닐리시나, 어, 닐리시나 아까 환엽 닐리시나 새로 들어왔다고 그랬는데 저희 집에 이렇게 닐리시나가 있답니다. 후레뉴, 저희 집에 이렇게 있는 후레뉴, 자, 후레뉴 한번 보셔요. 그리고 이거, 이것이, 아 뭐야, 이름을 방금 안 들어오네. 이거는 원종 방울목란금, 이건 마리드금. 자, 마리드금 한번 보세요. 마리드금은 자, 적심 아니 꼬집게 해놨더니 이렇게 마리드금이 음, 자구를 많이 내놨죠. 음, 착한 다육이. 이거는 실버스타 세포도 제가 합식해 놓은 거, 실버스타 세포도 합식해 놓은 거고요. 이거는 아보카도 크림. 이 아보카도 크림도 밖에 한 번도 안 나갔어요. 음, 아보카도 크림. 이거는 얘가 크리스마스인 것 같아요. 집에 있는 크리스마스. 어, 옛날에 키웠던 크리스마스인데, 어, 적심해서 새끼 내가지고 아마 이렇게 심어준 크리스마스 같아요. 크리스마스 같고요. 제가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밑에는 원형 테이블의 밑인데, 아우 저기 지금 뭐냐, 해리와슨이네, 어, 일본 염자금이네, 이런 것들 여기가 있거든요. 어, 꽃피는 염자, 여기가 지금 이렇게 지금 여기가, 여기가 있네요. 이쪽으로 또 이제 두 번째, 음, 원형 테이블 한번 가볼게요.
자, 이건 원형 테이블 두 번째 단이에요. 어, 이게 미나, 미나 한번 보셔요. 미나도 이렇게 안에만 있는데도 이렇게 아우 색감 예쁜 거 보세요. 이게 오팔리나, 오팔리나도 이렇게 잎이 하나 떨어져 있고 옆에다 뒀더니 음, 이렇게 잎꽂이가 이렇게 잘 된 것 같아요. 오팔리나도 어, 참 키우기 수월한 다육입니다. 이거는 천대전송. 이거 천대전송 금이라고 가져왔는데 천대전송 금인가 어쩐가 잘 모르겠어요. 천대전송 금. 이거는 큐비크러스티, 큐비크러스티. 자, 큐비크러스티도 이렇게 어, 세 포트를 하나로 만들어줬답니다. 세 개를. 자, 이렇게 춥스랍니다. 춥스. 춥스. 어, 춥스가 어, 정말 커가지고 여기 줄이는데 많이 줄었어요. 어, 크게 와가지고 어, 몸을 많이 줄였어요. 춥스. 이거는 홍포도. 홍포도가 이렇게 보면 자구가 많이 났어요. 이쪽으로 한번 돌려줘 볼까? 홍포도도 자구를 참 잘 내주는 것 같아요. 여기 보셔요. 자구 많이 났죠? 여기 한번 보셔요. 홍포도. 예. 자구를 참 잘 내주는 착한 다육인 것 같아요. 베란다에 있어도 잘 크는 다육이 같아요. 이거는 올리비아. 자, 올리비아. 올리비아도 어때요? 이쁜가요? 이거는 눈대리, 작년에 제가 눈대리 갔다가 실패를 했답니다. 근데 지금 올해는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눈대리가 여름에 좀 취약해요. 그래서 여름에 좀 서늘한 곳에 둬야 눈대리는 어, 좋아한답니다. 이거는 마디바 제가 두 포트 가져왔는데 마디바를 제가 어, 분갈이를 지금 안 해주고 있어요. 네, 가을에 해줄까 하고. 그리고 이거는 은파금. 자, 이거는 방울복랑. 방울복랑. 이건 녹기란. 녹기란입니다. 녹기란. 자, 이렇게 한번 또 이렇게 봐볼게요. 이거는 신동. 자, 신동 이렇게 꽃이 예쁘답니다. 신동. 제가 신동 두 포트 있다고 했죠? 저희 집이 좀 늦대요. 음, 신동이 이렇게 꽃피고 있어요. 이거는 자, 이렇게 볼게요. 누브라와 다크 누브라. 이렇게. 자, 왼쪽에 있는 것은 다크 누브라, 오른쪽에 있는 것은 누브라. 비슷비슷하죠? 안에 있으니까. 자, 모건보티가 이렇게 꽃을 크게 물고 있답니다. 모건보티도 꽃을 조금 보고 제가 끊어주려고 이렇게 놔두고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도미인, 도미인. 자, 얘는 도미인하고 이거는 도홍미인. 자, 이거는 홍미인, 도미, 도미인, 홍미인 이렇게 있네요. 자, 이거 두 번째 칸 아랫단인데 여기가 어, 바나나 미인이 바나나 미인이 도대체가 어, 물을 줘도 물 반응이 좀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바나나 민을 어, 뿌리를 적심해서 새로 심어줬어. 여기서 휴양이라고 밑에 칸에다 놔놨고요. 백토이가 제가 이 백토이가 <laughs> 물을 줘도 전 물을 달라고 하는지 어쩌는지 몰라가지고 제가 물을 좀 덜 줬었던가 봐요. 그래갖고 백토이가 줄기가 고사돼서 줄기를 잘라내고 새로 심어줬답니다. 그래서 이따가 요양이라고 밑에 칸에 뒀네요. 군작, 또 이거는 음, 누미엔 네클레스, 아 이거는 자옥노금, 자옥노금 지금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여가 있고요. 백단향도 여가 있네요. 아, 그리고 어, 이거는 자, 세 번째 원형 테이블입니다. 세 번째 원형 테이블이 이거는 핑크팁스. 자, 핑크팁스가 이렇게 있고요. 핑크팁스. 이거는 송충, 송충도 기라 그러고 어, 천금성이라고도 한대요. 자, 송충, 천금성. 음, 이거는 애심, 애심. 자, 은월, 은월도 이렇게 이쁘죠. 은월 참 이쁜 것 같아요. 이거는 홍옥. 자, 홍옥. 자, 홍옥도 좀, 음, 물은 아직. 예, 이거는 너우, 너우. 어, 이게, 이게 아모르 파트인데, 아모르 파트. 이거는, 아, 자, 이게 금, 금, 금방 뜬다. 자, 춘맹금을. 자, 춘맹금. 춘맹금 꽃대 잘라줘야 되겠네. 이거는 도테랑. 자, 휴밀리스 한번 보셔요. 휴밀리스가 이렇게 묵으면 이렇게 예쁘답니다. 투명하고 예쁘죠. 휴밀리스. 그리고 자, 이게 을려심이고, 이거 홍페페 한번 보셔요. 홍페페. 홍페페. 홍페페 지금 가운데 어, 제가 촬영하다 살짝 잘랐어요. 자른 게 하나 떨어졌어요. 근데 옆에서 자국가 나네요. 홍페페. 옆, 저 옆에도 홍페페가 하나 또 있어요. 홍페페. 여기는 제가 이름을 알지 못해요. 음, 여기가 아마도 어, 누비도나 같은데, 이거는 어, 우리 아들이 가져갔다가 음, 너무 자주 컸다고, 엄마 뭐냐면 많이 컸다고 새로 이번에 어, 엊그저께 집으로 가져왔네요. 자, 이렇게 있고요. 여기 지금 선들이 엘이디 음, 선이에요. 이거는 헤나예요. 헤나. 자, 이렇게 볼까요? 헤나, 헤나도 참 예쁘죠. 헤나 미나가 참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헤나였고요. 밑에 칸을 한번 더 보여드려 볼게요.
자, 여기는 파. 이거 약간 파, 이렇게 파고, 이거는 이제 우리 손녀가 생겨서 감당하기 힘든가 봐, 얘네들이. 그리고 여기는 카스테라. 예, 아이고, 이거, 이거 카스테라. 예, 카스테라. 이게 카스테라. 자, 이거는 월토이. 그래서 정야도가 하나 있네. 이거는, 이거는 요스, 어, 요술꽃. 요술꽃이, 예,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두 번째 칸이었고요. 그다음 이거는 삼 단짜리랍니다. 삼 단짜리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삼 단짜리, 어, 삼 단짜리가 이렇게, 어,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 이렇게, 이렇게. 어, 여기가 축전이 왜 이렇게 생겼냐 하면은 이렇게 뿌리 나눔을 해가지고 하면 또, 어, 번식이 된다고 그래서 좀 제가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축전이 번식이 될랑가 잘 모르겠어요. 댄섬. 자, 이거는 녹기란, 이렇게는 황홀한 연꽃, 황홀한 연꽃도 이렇게 보셔요. 안에가 있어도 물좀 있죠. 자, 황홀한 연꽃도 엘이디 등, 음, 거식에서 그러나 황홀한 연꽃. 여기는 또, 음, 이게 성미인가? 아무튼 이렇게 있고, 여기 천대전송, 음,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지인 줬던 것. 두 번째 칸이에요. 두 번째 칸들은, 어, 이렇게 화-, 햇빛을 많이 안 봐도 되는 애들. 이렇게 두페리스트, 애심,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언성, 언성도 저렇게 좀 있고, 천여운, 이게 부사가 작년에, 어, 뭐냐면 창틀에다가 페트병에다 해서 걸어놨는데 제가 물을 좀 미처 못 줬던가 봐요. 그래서 줄기가 고사돼 가지고 새로 심어놨더니 이렇게 회복이 잘 되고 있네요. 그 다음 삼 단짜리. 자, 이게 삼 단 제일 밑에예요. 어제 분갈이 해줬던 것들입니다. 이거는 자, 이거 볼게요. 어제 해줬던 것들인데 얘는 자, 선세이션, 아니 소울앤금, 소울앤금, 소울앤금 이렇게 득템했다는 거 하나. 또 이거는, 어, 엑스플, 엑스, 음, 팩트, 익스플랜, 익스팩트리아 철화, <laughs> 익스팩트리아 철화 어제 분갈이 해줬고요. 이거는 수빙, 수빙 이렇게 세 포트 갖다가 이렇게, 어, 수빙 해줬네요. 이거는 유련메인이라고, 어, 어, 세 포트, 어, 갖다가 이렇게 유련메인 이렇게 분갈이 해줬답니다. 유련메인 이쁜가요? 이거는 라디칸스 금, 라디칸스 금 이렇게 해줬고요. 이거는 카르멘, 카르멘 이렇게 어제 분갈이해서 이렇게 일단 놔둡니다.
이거는 어, 크리스보니, 크리스보니가 어, 크리스마스하고 좀 틀리듯이 크리스보니는 잎이 좀 둥글둥글 하는데 어, 나중에 금으로 나온다고들 하더라고요. 금이 조금씩 들어가긴 들어가 있네요. 또 여기가 어, 여기는 법사 종류들 음, 가라 저기 분갈이 어떻게 해주고, 이거는 음, 이게 금 뭐지, 페스티벌 금, 페스티벌 금. 음, 여기는 뭐냐, 원종 서플라이즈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멕시코 폴덴시스, 음, 멕시코 폴덴시스라고 음, 저 짝꿍이 저쪽에 있는데 이쁘다고 골라왔 그래. 어, 제가 이렇게 이쁘게 심어줬네요. 이거는 크라시엔, 이거는 신의 선물. 자, 신의 선물. 얘네들은 어, 신의 선물, 음, 또 원 육종 마리아. 이렇게 어, 창종류들은 어, 이렇게 뭐랄까 페트병에서도 아니 이 플라스병에서 화분에서 잘 큰다고 그래가지고 일부러 제가 여기다 한번 심어줘 봤답니다. 여기가 지금 어제 분갈이 해줬던 애들 이렇게 여기서 요양이라고 밑에 칸에다가 이렇게 놨습니다. 요 하나 또 콘솔 큰 거 그거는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음, 음. 이게 살짝 살짝만 이렇게 보여드려 볼게요. 이게 라디칸스도 있고 러우도 또 있고, 러우가 많죠 저희 집에. 음, 알지 이름은 안 알려줬어. 물론 다육이들. 웅동자금도 있고, 웅동자금도 있고, 남봉옥금도 있고, 이렇게 마리아 철화도 있고, 이게 마리아 철화. 여기는 크리스탈 로즈, 크리스탈 로즈도 있고, 벤바디스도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벤바디스도, 여기는 몰라코, 루비도나, 여기는 음, 지 고사홍, 미니 고사홍. 요거는 이것이 거식이다. 뭐냐, 타이니버거. 자, 타이니버거. 얘는 누비틴틴. 이렇게가 웃단애가 이렇게 이렇게 웃단애가 이렇게 지금 키우고 있고요. 밑에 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밑에 칸은 이게 하월시아 종류들. 아, 이렇게 봐. 쿠페리금도 이렇게 있고, 경화금, 카스테라, 자보, 수, 이렇게 지금 이렇게 수 이렇게 몇 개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놨죠. 지금 하나 갖고 제가 이렇게 음, 많이 만들어 놨답니다. 이거는 어, 유리잔, 이거는 용발톱, 사에파, 어, 오십영호, 오십영호, 이거는 자보. 자, 여기는 옵투샤인데 <laughs> 하나씩 심어놨더니 옵투샤. 여기는 용기린, 이렇게 어, 이 단짜리, 아니 큰 솔, 이렇게 큰 콘솔 이 단짜리 이렇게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전경을 봐드릴까요? 제가 지금 이렇게 전경을, 아이고, 예, 엘이디 등 때문에 저희 집이 전경이 제대로 안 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어, 찐맘 소소한 행복다육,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찐맘 소소한 행복다육이었습니다.